네, 아마샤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 많은 왕들을 역대하에서 보고 있는데 수많은 왕들이 이렇게 삶을 다양하게 또 하나님의 부르신 그 자리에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 사람은 선하다, 이 사람은 악하다, 이렇게 선과 악으로 이분법적 개념으로 보시면 우리가 배우지 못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라고 우리에게 이 왕들의 서로 다른 삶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거울처럼 미러링하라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이 사람은 선하고 이 사람은 악하고 이 사람은 삐뚤어졌고 이 사람은 바르고 그런 도덕적 관념과 잣대로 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샤가 가장 중요한 특징이 그 아버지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삶의 전철이 너무 흡사하다. 그래서 아버지도 그랬고 요아스 그리고 아들 아마샤도 너무 비슷한데 초심이 그리고 뒷심이 달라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다르다. 그게 참 어, 왜 이 친구는 어, 처음과 끝이 다를까? 참 못됐구나, 왜곡됐구나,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삶과 어쩌면 이렇게 닮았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좋지 않겠나. 그럼 왜 아마샤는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을까? 그런 고민의 지점, 그 질문을 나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어쩌면 아, 정말 아, 퍼펙트한 삶은 없었지만, 네, 이 열아홉 명의 유다 왕들 중에 완전한 삶은 없었지만 아, 그래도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았던 삶에 비하면 아마샤는 약간 믿음의 어떤 그 정도에서 벗어난 그런 삶을 살다간 사람입니다. 좀 아쉽고 안타깝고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의 삶에 더 친근한 네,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마샤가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야, 이긴 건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제 말씀하신 나눈 것처럼 야, 포기해봐라. 백 달란트 수십억 어, 들여서 용병 십만 명 샀지만 포기하면 이길 거다. 그 말 한마디 믿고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했어요? 정말 싸움에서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와, 그게 오늘 이 십사 절 아닙니까? 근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뭘 가져왔어요? 세일 자손, 그러니까 에돔의 신, 그 땅에서 보니까 에돔 신이 있는 거예요. 그 에돔 신을 그냥 놓고 와야지. 그걸 가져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신을 삼았어요. 아니, 이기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네, 그게 마치 자기의 어떤 그 결과물처럼 승리에 도취했는지 어쨌는지 그 에돔 신을 가지고 와서 어, 유다까지 가져, 예루살렘까지 가져와서 그걸 자기의 신으로 삼고 분향했다. 여기에서 굉장히 좀 비극이 시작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되겠죠. 괜히 가져왔을까? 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더니 그렇게 놀라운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겼다면 에돔 신이 뭐라고 그거를 자기의 신으로 삼았을까? 이해가 상식적으로 좀 합리적으로 되지를 않습니다. 그 작은 불행, 비극의 씨가 십삼 절, 어제 읽은 말씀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십삼 절에 이렇게 합니다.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누구죠? 십만 용병들, 그죠? 이스라엘 북쪽에 아, 십만 달란트를 사고 어, 사서 어, 고용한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 벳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여기 사람 삼천 명 누구예요? 유다 사람들이요. 유다 사람들 삼천 명을 죽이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아, 이 사람들이 참 악한 거예요. 자기 목숨값 받았잖아요. 십만 달란트, 아니, 그 백 달란트, 은 백 달란트 받았잖아요. 그러면 약속대로 고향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돌아가는 길에 누구를 친 거냐면 유다 성읍들을 쳐서 삼천 명을 죽이고 약탈하고 재물을 그렇게 돌아간 거예요. 그러면 아마샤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이기긴 이겼지만 뭐가 부족한 거죠? 아니, 내 백성 삼천 명의 목숨값은 누가 보상한단 말인가? 하나님 약속하고 좀 틀리잖아, 이거. 뭔가 미쳤다라고 하는. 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약간 손해본 것이 굉장히 이 아마샤에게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관계의 밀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샤에게 하나님은 아직 어떤 분이세요? 아, 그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와 너의 관계, I, you 관계냐, I, it의 관계, 나와 그것의 관계냐. 굉장히 다르죠. 전자는 인격적인 그런 관계입니다. 그런 나와 너의 관계에서는 조금 손해봐도 어때요? 아, 우리 그런 사이 아니잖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하나님. 이게 I, you의 관계예요. 그냥 I의 it의 관계는요, 계약적 관계예요. 손해보면 안 돼요. 네, 손해보면 관계가 끝날 수도 있어요. 아, 아마샤는 아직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이 관계의 밀도에서 아직은 I, you의 관계가 아니고 I, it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의 밀도가 아, 이 정확하게 이거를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에돔의 전쟁에서 이겼어요. 아, 이 스물다섯 살 왕이 젊은 때 왕이 돼가지고 이런 첫 번째 전쟁에서 이겼으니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갑자기 상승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왕인데 전쟁에서 당당하게 이겼잖아요. 그 모든 에피소드를 백성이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이 모든 뒷이야기를 백성들은 모르잖아요. 너무 기세가 등등한 거죠. 그러니까 높이는, 삶의 높이는 치솟았어요. 근데 관계의 밀도는요, 완전히 최밑바닥이에요. 근데 이게 표면적으로 하나도 안 보여요. 이게 안 보여요. 그냥 우리가 이 역사적으로 삶을 평가했을 때 그렇다는 이야기지, 이게 개인의 어떤 그 겉모양에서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한번 더 정리해 볼까요? 아, 아마샤의 삶의 인생의 곡선에서 이 삶의 높이는 최정상인데 관계의 밀도는요, 완전히 최밑바닥에. 여러분, 이것은 아, 이것이 바뀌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관계의 밀도가 내 삶의 높이를 결정해요. 이거를 우리는 너무 몰라요. 그래서 뭐에만 신경 쓰냐면 어떻게 하면 내 삶의 높이를 치솟게 할 것인가, 이거에만 우리가 혈안이지, 내 관계의 밀도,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밀도를 내가 어떻게 더 촘촘하게 더 높이 끌어올릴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 보이지 않는 이 관계의 밀도는 우리가 아, 뒤처지기 쉽습니다. 십오 절 말씀, 브레이크를 걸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하나님이 여지없이 아마샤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참 이 말씀 보면서 한 인생을 하나님이 그냥 보내지 않는다, 그냥 세우지 않는다, 그리고 세우신 후에도 그냥 뒷짐지지 않는다. 계속 하나님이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코치해 주세요. 참 우리 하나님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왜 듣지 않습니까? 라고 브레이크를 딱 걸어주세요. 그러니까 어제 말씀대로라면 하나님 앞에 일심을 가지고 뒷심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끌어주시는데, 아마샤가 아직은 I, you의 관계에서, I, it의 관계에서 넘어오지 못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나는 삶의 속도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내 삶의 관계의 밀도가 더 중요한 사람입니까? 아, 관계의 밀도가 내 삶의 높이를 결정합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밀도를 더 깊이 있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마음속에 참 어, 묵상하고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 말씀, 관계의 밀도는 어디에서 시작하냐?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하나님이요, 음, 무명에 이렇게 이름 나지 않은 종을 보내셨어요. 근데 이게 참 중요한 부분인데, 이렇게 했을 때 왕이 어떻게 반응했죠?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 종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떻게 했죠? 가로채서 중간에 말 딱 끊었어요. 그리고 한마디 했어요. 처음에 뭐죠? 그치라. 저는 성경의 말에 아, 이렇게 반응하는 분은 아마샤가 처음인 것 같아요. 아마샤 그쳐, 닥쳐 이런 말이에요. 닥쳐라. 음, 그리고 그 다음 말이 뭐예요?
맞으려 하느냐? 맞을래? <laughs> 이거예요. 이거 잊, 잊혀지지가 않아요. 저 말씀 어제 묵상했는데 어, 너무 강렬해요. <laughs> 이 친구 되게 재밌는 친구예요. 닥쳐, 맞을래? 이, 이 마디 안 들었어요. 관계의 밀도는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경청에서 시작이 돼요. 우리가 인간관계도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 친밀한 사람은 서로 막 경청해 주려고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친밀한 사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옆에 있어도 뭔가 에너지가 충전이 되는 사람 곁에는 경청하는 게 기뻐요. 시간이 가는 줄 몰라요. 근데 반대는 바로 아마샤처럼 그렇게 자기 할 말 경청하지 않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굳은 마음이죠. 이 딱딱한 마음, 네, 너무 힘들어요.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내가 관계의 밀도 어, 경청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많은 말씀을 하진 않으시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실 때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한마디가 나의 며칠을 아니면 나의 어떤 그 평생을 어, 이끌어가는 힘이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관계의 밀도를 좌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일 아픈 부분이 있어요. 이십오 절 말씀 읽고 이제 기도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십오 년간 생존하였더라. 저는 이게 제일 뼈 아파요. 아마샤를 아, 저는 이 추억하면서 제일 힘든 부분, 어, 전쟁에서 패해서 다 잃었어요. 그러면 삶의 제일 밑바닥으로 왔죠. 삶의 밑바닥, 자기 신하들도 배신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다 등 돌렸어요. 돈 없죠. 왕위에서 잃었죠. 나라 잃었죠. 음, 개토예요. 밑바닥인데 그리고 나서 몇 년 살았어요? 십오 년 살았어요. 저는 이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절호의 마지막 찬스였어요. 근데 이 가장 삶의 밑바닥에서 왜 부르짖지 못했을까? 저는 이게 늘 뼈아파요. 삶의 밑바닥에 있을 때 관계의 밀도를 더 깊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 라스트 기회였는데 이거를 발로 차버리고 십오 년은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십오 년을 기다려줬잖아요.
그러면 모든 것을 잃어도 다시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정말 너무나 긴 시간이었는데 아마샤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픈 부분. 나의 반응입니다. 친밀한 관계에서 시작합니다. 모든 일의 목적이 관계 자체이게 하시고 관계 안에서 누리는 은혜를 회복하기 원합니다. 어떤 삶의 상황에서든 관계의 밀도에 주목하겠습니다.